가수 김희재가 뮤지컬 사월은 너의 거짓말 첫 공연부터 관객들의 마음을 무장해제시켰다. 김희재는 지난 이십팔 일 오후 두 시 삼십 분 예술의 전당 씨제이 토월극장에서 열린 뮤지컬 사월은 너의 거짓말 첫 공연을 성황리에 마쳤다. 이날 첫 공연은 전석 매진을 기록, 천재 피아니스트 아리마 코세이로 변신한 김희재의 폭발적인 관심이 모아졌다. 관객들의 기대에 답하듯 김희재는 첫 공연부터 섬세한 감성을 지닌 아리마 코세이를 자연스럽게 연기하며 감성에 젖어들게 했다. 김희재는 트라우마에 갇힌 아리마 코세이의 감정선을 디테일하게 표현해보는 내내 마음을 먹먹하게 만들었다. 한층 깊어진 연기력과 동시에 김희재는 맑은 고음과 또렷한 딕션으로 남다른 넘버 소화력을 보여줘 감탄을 자아냈다. 특히 김희재는 뉴라스 영상으로 화제를 모았던 작품의 대표 넘버 나의 피아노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면을 열창, 절절한 감정 표현으로 극의 무게감을 더했다. 한편 김희재는 오는 팔월 이십오일까지 뮤지컬 사월은 너의 거짓말로 관객들을 만날 예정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